바이스톰입니다. 오늘 토트넘과 브렌트포드의 경기를 유럽 도박사들은 이 대 일로 예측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아쉽게도 삼 대 일이었던 오늘의 스코어는 맞추지 못했지만 그들이 공통적으로 맞춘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토트넘 승리의 이유가 바로 손흥민이라는 핵심을 맞춘 겁니다. 더 하드태클은 경기 전 예측에서 토트넘은 이 경기에서 승리를 간절히 바랄 것이고 그러기 위해 손흥민은 창의적인 능력으로 팀을 도와야 할 것이라 이야기했는데요. 이 한국 선수는 토트넘에서 늘 그렇게 존재해온 세계적 수준의 선수라면서 그는 오늘 브렌트포드에게 온갖 문제를 일으킬 선수라 전망하였던 것이죠. 기가 막히게 잘 맞췄네요. 경기 시작 이십삼 초 만에 선제골을 얻어맞으며 삼 연패의 암울한 기운이 느껴졌었지만 이른 시간 동점골이 나왔고 이후에는 손흥민 선수의 창의력과 리더십이 빛을 발하며 팀을 구원했습니다. 자기 자신과 팀의 부진을 모두 털어내는 멋진 승리를 이끈 것인데요. 비록 오늘 골을 넣지는 못한 손흥민 선수이지만 골 그 이상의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무려 시즌 첫 도움을 두 개의 멀티 도움으로 달성해버린 것인데요. 오늘 손흥민 선수는 전 동료 에릭센의 토트넘 소속 육십이 도움 기록을 단숨에 뛰어넘어 육십칠 개의 도움 기록을 가진 데런 앤더튼에게까지 바짝 따라붙었고 이대로 간다면 우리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 역사상 가장 많은 도움을 기록한 선수로 불멸의 기록을 남길 예정입니다. 또한 통계 매체 스태트뮤즈에 따르면 손흥민 선수는 이제 유럽 통산 백 호 도움과 백팔십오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현역 프리미어리그 선수들 중에서는 살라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공격 포인트 기록을 가진 프리미어리그 최강의 선수에 등극했는데요. 그리고 오늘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 경기를 했는지는 브렌트포드 공식 웹사이트의 경기 리뷰 기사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분명 브렌트포드에 대한 기사인데 손흥민 선수가 한 문단에 한 번씩 등장하고 있는데요. 손흥민이 패스했고 손흥민이 찬스를 만들었고 손흥민이 이랬다 저랬다로 온통 도배되어 있는 기사입니다. 그런데 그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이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혼자서 브렌트포드 팀 전체가 기록한 결정적인 키패스 숫자를 이겨버렸기 때문이죠. 이 경기 브렌트포드가 만들어낸 찬스는 여섯 개인데 손흥민 선수는 오직 혼자서 일곱 개의 찬스를 만들어낸 것인데요. 게다가 전반전에만 다섯 개를 만들어 자신의 동료들보다도 최소 세 개 이상 많았습니다. 통계 매체 스쿼카는 손흥민이 찬스 일곱 개로 자신의 최다 기록을 세웠다면서 거기에 더해 두 개의 도움까지 만들어냈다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 현지 매체들이 최고 평점을 부여한 선수는 엄청난 활약을 선보인 메디슨이었지만 평점 사이트들은 손흥민 선수에게 가장 높은 평점인 구 점을 부여했습니다.
최고의 결정력을 가진 득점왕이었기에 그동안 가려질 수밖에 없었던 프리미어리그 최정상급 playmaking 능력을 인정받은 손흥민 선수였던 것이죠. 또한 무엇보다 오늘 인정받고 있는 것은 팀을 살려낸 주장이라는 점인데요. 스카이스포츠는 특히 메디슨이 기록한 토트넘의 세 번째 골에 대하여 손흥민의 이타적인 플레이 덕분이었다면서 주목하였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최근 온갖 비난에 시달리던 존슨을 살려낸 도움도 기록했는데요. 팀원들을 살려낸 이런 이타적인 모습은 숨길래야 숨길 수 없는 멋진 리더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존슨은 이후에 있었던 찬스들을 너무 허무하게 날려버렸는데요. 이런 심각한 기복은 문제가 있는 것이 존슨은 정말 복받은 포지션에 있기 때문입니다. 존슨에게 계속 기회가 오는 것은 우연이 아닌데요. 공격 자체를 손흥민 선수와 메디슨이 좌측에서 만들기 시작하기 때문에 상대팀은 그런 공격을 막다가 존슨에게 계속 공간을 허용하기 때문인데요. 존슨은 냅둬도 안 들어간다는 인식이 박히면 토트넘 공격 작업에는 치명적이기 때문에 팀을 위해서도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도 결정력과 판단력을 빨리 보완해야 하는 것이죠. 아울러 솔랑케가 팀 데뷔골을 넣은 점도 손흥민 선수에게는 호재인데요. 상대 수비 라인을 움직이기도 하고 직접 연계를 해주기도 하고 포스트 플레이와 공격적인 압박까지 해주던 케인 수준의 선수는 비록 아니지만 그와 유사한 플레이로 손흥민 선수의 부담을 좀 덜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의 기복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선수 중 하나는 메디슨이죠. 메디슨이 다시 지난 시즌 초반의 경기력으로 부활한 것도 다행이지만 특히 오늘 메디슨의 골은 로메로, 손흥민, 메디슨으로 공이 이어지면서 나온 주장단의 완벽한 마무리였기에 더욱 조명받고 있는데요. 오늘 골을 기록하지 못했음에도 팬들로부터 Man of the Match에 선정된 손흥민 선수. 아마도 그 이유는 그가 오늘도 진정한 주장다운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경기가 끝나기 직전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끊임없는 압박으로 팀을 이끄는 헌신적인 모습을 선보인 손흥민 선수였는데요. 이런 손흥민 선수의 멋진 활약에 토트넘 팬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앙제가 전략을 바꾸다니 정말 대단한 일이야. 그는 두 개의 도움을 올렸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가 부진하다고 하는 것을 보았어. 앙제는 전술을 바꿔서 오늘 손과 메디슨, 우도기에게 새로운 역할을 주었어. 우도기는 측면으로 갔고 소니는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가 세컨 스트라이커와 윙어로 뛰었어. 그의 움직임은 공간과 좋은 기회를 만들어냈고 상대 수비수들을 혼란스럽게 했지. 그가 새로운 역할에서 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그를 비난하는 것을 보는 건 슬픈 일이야. 손흥민을 미워하는 사람들은 축구를 몰라. 맞아, 정말 놀라웠어. 또 다른 점은 포로와 우도기가 평소처럼 너무 위로 올라가지 않아서 상대가 역습을 시도할 때 훨씬 더 안전하게 막았단 거야. 한 경기뿐이지만 앙제의 전술에서 조정이 구현될 거라는 희망의 빛이 보여.
난 소니의 패스가 그의 가장 과소평가된 강점이라고 생각해. 그의 패스는 정확하고 본능적이야. 그가 가끔 기회를 놓칠 때면 약간 불안해하는 듯 보여. 젊은 팀의 주장이자 베테랑으로 이제 그는 먼저 팀원들을 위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자신이 공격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 네 생각이 맞아. 그가 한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몇 번이나 그렇게 말했어. 두 번째 찬스의 경우는 슛을 하려고 했지만 수비가 빨리 막았고 존슨을 보고 그 공간으로 방향을 정한 것 같다. 첫 번째 경우는 쉽지 않았어. 어느 쪽이든 다 막혔을 거야. 오늘은 슛에 큰 자신감이 없었던 것 같다. 그는 누구보다 자신의 몸을 잘 알고 있어. 소니는 그의 득점왕 시즌에 비하면 쇠퇴했을지 몰라도 여전히 세계적 수준이야. 내 생각에는 그의 부진은 다른 게 아니라 전술 문제야. 사람들은 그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해. 하지만 그는 여전히 팀에 엄청나게 기여하고 있어. 방금 소니 브렌트포드 전체보다 더 많은 찬스를 만들었다는 걸 봤어. 하지만 경기 게시판을 보면 그가 못한다고 하지. 그가 해트트릭을 기록하지 않는 한 사람들은 그에게 화를 낼 거야. 그의 움직임은 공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세계 최고 수준이야. 언제나 위협적이지. 솔직히 말해서 오늘 소니 playmaking 클리닉을 열었어. 이 경기는 너무 보기 좋았어. 완전히 다른 팀 같았고 앙제볼이 어떤 것인지 보여줬어. 손흥민 선수의 aging curve? 이제 안 된다? 우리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잘하는 것을 전혀 못하도록 고립시켜 놓은 상황에 나온 소리였기 때문이죠. 그런 점에서 세상에서 가장 답답한 인간을 한 명 꼽으라면 그건 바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최고의 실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그의 말 때문에 더 그랬는데요. 오히려 그의 전술적 고집과 아집이 토트넘의 아킬레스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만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절대 변하지 않을 것 같았던 그가 변했기 때문인데요. 그것도 손흥민 선수를 더 살리는 방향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는 손흥민 선수를 더 중앙 쪽에 배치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건 우도기와 손흥민 선수의 필드맵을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우도기와 포로는 이전 경기들처럼 많이 올라오지 않았고 이전에는 전혀 나오지 않았던 측면으로 돌아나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자연스럽게 더 중앙으로 들어왔고 우도기, 메디슨, 손흥민 선수가 공간 교통정리가 되지 않아 동선 충돌이 일어나는 일도 적어졌습니다. 비록 후반에는 손흥민 선수가 다시 측면으로 나가는 로테이션이 일어났지만 이전 경기들보다 훨씬 더 안쪽으로 들어왔고 비록 골이 되지는 않았어도 손흥민 존에서의 슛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전 경기였던 아스날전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중앙에서 움직임이 거의 없었으나 오늘 경기에서는 확연히 많이 늘어났음을 볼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위치가 바뀌자 메디슨도 살아나고 팀 공격 전체가 살아날 수 있음을 제대로 보여준 경기였던 것입니다. 오늘은 상대가 내려서는 플레이를 하지 않았기에 더 많은 기회가 온 것도 있지만 점유율에 집착하지 않고 다이렉트하게 뒷공간을 노리는 전술들도 좋았는데요. 오늘 메디슨이 잘했네, 누가 잘했네 해도 결국 핵심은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측면 고립이 되지 않으면 팀 전체가 살아나는 것이죠. 오늘 딱 하나 아쉬웠던 점은 브렌트포드 소속의 우리 김지수 선수가 기회를 받지 못했다는 부분이었는데요. 빠른 시일 내에 김지수 선수의 데뷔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